저는 계획을 최대한 꼼꼼히 세우는 편인 것 같아요. 가려는 여행지의 사진이나 풍경, 건물들과 같이 다양한 레퍼런스들을 찾아보고 참고해서 짐을 챙기는 편입니다. 사진에 관한 장비는 최대한 다 챙겨가는 편이에요. 언제 어디서 어떤 풍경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 외에 옷이나 생필품 같은 짐들은 최소한으로 맞춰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마주할 때는 흥미진진함과 경이로움을 느끼고, 찾았던 곳을 다시 한번 방문할 때는 익숙한 풍경에서 오는 편안함과 함께하는 것. 그게 저한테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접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막 설렌다 하는 감정은 없어요. 직접 두 눈으로 보고 느끼는 그 감정. 그 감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사진을 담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서 따뜻하고 몽환적인 감정을 느꼈다면 제 사진을 보는 많은 분들도 똑같은 감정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제가 한 29개국 정도 되는 많은 나라들을 여행했는데 풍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간들도 마주하게 되더라고요. 다양한 곳들을 여행하면서 제 취향인 공간들도 찾게 되고, 그러한 공간들에서 어떠한 물건과 어떠한 요소들로 채워져 있는지 관심이 가기 시작하면서 제 공간도 이러한 것들로 가득 채워보고 싶다 하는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공간을 채울 수 있는 시기는 딱 지금이겠다. 그동안 여행을 준비하는 공간도 여행을 마무리하는 공간도 늘 이 공간이었는데 특별히 제 공간을 살펴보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시기를 기회 삼아 제 공간을 바라는 것들로 가득 채워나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바라는 공간이라 하면 여행하면서 빈티지 가구들을 굉장히 좋아하게 되었는데 그런 가구들로 한번 바꿔보고, 또 제가 식물 키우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여행하면서 만난 식물들도 가득 키워보고, 빈 벽에는 제가 여행하면서 찍어온 사진들이나 엽서들로 가득 채워서 좀 더 여유롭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공간에서 이전 여행의 추억과 감정을 상상하고 되뇌이고 기억하면서 하루빨리 여행을 가고 싶은 그런 꿈을 꿉니다.